혹시 사소한 변명 한마디가 우리 인생을 통째로 흔들 수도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작은 변명이 치르게 하는 엄청난 대가에 대해서, 그리고 무려 이천오백 년 전의 지혜가 이 문제를 어떻게 날카롭게 꿰뚫어 봤는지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한번 솔직해져 볼까요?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실수를 딱 저질렀을 때, 아니면 정말 가까운 사람한테 상처 주는 말을 나도 모르게 툭 뱉었을 때, 바로 그 순간에요. 우리 입에서 가장 먼저 튀어나오는 말이 뭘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바로 아실 거예요. 그 느낌. 등 뒤로 식은땀이 쫙 흐르고 심장은 막 두근두근거리고 정말 아찔하잖아요. 바로 그 순간 우리 안에 잠자던 어떤 본능이 스멀스멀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 본능의 이름은 바로 변명이죠. 실수를 딱 인정하기보다는 어떻게든 그 상황만 좀 모면해 보려고 우리의 방어 기제가 빛의 속도로 작동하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이 한마디가 그렇게 어려워서 우리는 꼭 아니, 그게 아니라 라던가 사실은 이게 이런 사정이 있어서 이런 말들로 일단 방어벽부터 치잖아요. 왜 그럴까요? 난 유능한 사람인데 하는 내 모습이랑 실수해버렸다는 현실이 꽝 하고 부딪히는 그 순간의 불편함, 그걸 견디기 힘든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이건 뭐 아주 자연스러운 인간의 심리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지금 우리 얘기 같은 이 현상을 무려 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의 제자인 자하가 이미 정확하게 꿰뚫어 봤다는 겁니다. 논어에 이렇게 나와요. 소인의 잘못은 반드시 꾸민다. 여기서 말하는 소인이 뭐 신분이 낮은 사람 이런 뜻이 아니고요. 자기 잘못을 똑바로 쳐다볼 용기가 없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제대로 파헤쳐볼 개념이 바로 이겁니다. 문과식비. 어찌 보면 자기 자신을 파괴하는 변명의 기술, 이렇게 부를 수도 있겠네요. 말 그대로 풀이하면요. 문과식비는 자기 허물을 아름다운 말로 포장하고 문과, 잘못된 것을 그럴듯하게 꾸민다, 식피라는 뜻이에요. 이게 그냥 실수를 덮는 수준이 아니에요. 한술 더 떠서 아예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심지어는 이게 더 잘 된 거야 라고까지 꾸미려는 아주 위험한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한 글자 한 글자 뜯어보면 그 본질이 더 선명해져요. 보세요. 문과 식은 겉을 화려하게 꾸미는 거죠. 반면에 과와 비는 근본적인 잘못, 즉 알맹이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알맹이, 핵심은 고칠 생각 안 하고 껍데기만 번지르르하게 바꾸려는 시도인 거죠.
결국 잘못 위에 또 다른 거짓말을 쌓아 올리는 정말 어리석은 짓이라는 걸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문과식비라는 게 그냥 옛날 이야기일까요? 절대 아니죠. 이게 오늘날 우리 현실에서 어떻게 실패를 불러오는지 아주 현실적인 사례 하나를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김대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야심차게 새로운 프로젝트를 딱 맡아서 이끌고 있어요. 근데 시작부터 삐걱거립니다. 동료들이 보기엔 예산 계획이 너무 비현실적이었던 거죠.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 들어옵니다. 자, 바로 이 순간 김대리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속으로는 내 능력을 의심하는 건가 하는 두려움이 컸던 거예요. 그래서 동료들의 그 비판을 에이, 현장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 라면서 그냥 묵살해버리고 독단적으로 프로젝트를 쫙 밀어붙입니다. 이게 바로 전형적인 문과식비의 함정에 빠지는 순간이죠. 그 결과요? 뭐 불보듯 뻔했죠. 처참한 실패였습니다. 프로젝트는 그대로 엎어지고 회사는 막대한 손실을 입게 됩니다. 보세요. 작은 실수 하나 덮으려고 했던 그 변명이 결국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재앙이 되어 돌아온 겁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이렇게 비극으로 끝나면 재미없죠. 김대리에게 아주 극적인 반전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사장한테 정말 호되게 깨지고 나서야 김대리는 마침내 깨달은 겁니다. 아, 내가 그동안 변명이라는 장막 뒤에 꽁꽁 숨어 있었구나. 그리고 그는 큰 용기를 내서 그 장막을 스스로 걷어내기로 결심하더. 그때부터 김대리의 변화는 정말 놀라웠어요. 첫째, 자기 잘못을 깨끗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그를 비판하던 동료들이 오히려 자기 일처럼 돕기 시작하는 거예요. 동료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완벽한 팀워크를 이뤄낸 결과 다시 도전한 프로젝트는 마침내 대성공을 거둡니다. 여기서 진짜 드라마 같은 반전이 있어요. 이 실패의 경험, 그리고 그걸 솔직하게 인정한 그 용기가 오히려 김대리를 승진으로 이끌었다는 겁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죠? 실패를 덮으려고 발버둥 칠 때는 모든 걸 잃을 뻔했는데 그걸 딱 인정하고 나니 오히려 더 큰 기회를 얻게 된 거예요. 바로 이게 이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결국 김대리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걸 알려주는 셈이죠. 진짜 성장은 어디서 시작되는가? 바로 내 잘못, 내 허물을 인정하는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말입니다. 이건 마치 춘추시대의 현인 승의가 남긴 이 말과 똑같아요. 변명의 장막 속에서는 해결책은 나오지 않느니라. 정말 시대를 관통하는 진리 아닌가요?
변명은요, 절대로 문제를 해결해주지 못합니다. 그저 문제를 더 깊은 수렁 속으로 밀어넣을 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건 바로 이겁니다. 내 잘못을 정직하게 딱 마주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야말로 깨져버린 관계를 회복하고 나 자신은 물론이고 우리 팀 전체를 성장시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을요. 생각해보면 실수 그 자체는요, 우리를 성장시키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건 그 실수를 덮으려고 우리가 쌓아올리는 또 다른 거짓말, 또 다른 변명들입니다. 바로 그것들이 우리를 혼자로 만들고 결국에는 우리를 무너뜨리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문과식비의 경고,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 어떨까요? 어쩌면 지금 여러분이 무심코 내뱉고 있는 그 작은 변명 뒤에 김대리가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을 더 크게 성장시킬 엄청난 기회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질문 한번 가슴에 품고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